오늘 말씀은 더 얻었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몇 년 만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큰 행사가 진행됩니다. 어떤 행사입니까? 새 왕후를 뽑기 위해서 왕의 문서와 함께 명령이 전해져요. 팔 절에 보시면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됨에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라고 합니다. 헤개는 왕궁에서 궁녀를 관리합니다. 제국 내에서 이 정도는 대줘야 한다는 미모와 미모의 처녀들을 모았어요. 왕후를 뽑기 위해 선발합니다. 왕후 후보자는요, 이렇게 자신의 뜻으로 모인 게 아닙니다. 그들 중 오늘의 주인공 에스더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 맡겨서 이끄심으로 더 복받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유대 역사가로 유명한 요세푸스가 말하기를 이 시기에 사백여 명이, 사백여 명의 처녀가 모였다고요. 성경에서는 에스더가 왕궁에 이끌려갔다, 인도되어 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누가 그러했는지 몰라요. 모르드개가 그랬을 가능성이 높겠죠. 모르드개나 에스더의 이 돌아가신 부모님은 포로로 사로잡혀 온 사람들입니다. 에스더는 자기 의지로 이곳 바사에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나라, 성별, 부모, 잘생김, 이쁨 등은요, 내가 결정하지 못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대부분이 우리 손에서 벗어나 일어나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면서 삶의 투정을 부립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유를 갈구합니다. 어려운 상황이 다가오면 현실을 잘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사실 제가 그랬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저의 간절한 소망이 하나 있었습니다. 영어로 프리덤이라고 하죠. 자유를 갈망했어요. 쳇바퀴 돌아, 쳇바퀴같이 돌아가는 패턴에서 벗어나고 싶었어요. 도대체 뭘 벗어나고 싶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살아가다 보니까요, 제가 살다 보니까 이 저항이, 자유를 향한 갈망이 아무 의미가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인생을 포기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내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일어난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멋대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선한 뜻을 이루시기 위해 그런 우리의 마음을 접으십니다. 꾹꾹 눌러 종이 접듯 접으십니다.
이때 잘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기려고 하면요, 큰일 나요. 종이가 접히는 부분 다시 펼쳐서 거꾸로 접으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잘 안 접히거나 구겨지거나 찢어집니다. 이때 우리가 취할 태도는 말씀의 순종입니다. 이것을 빨리 깨달아야 다치지도 않고요, 복을 받기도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에스더는 스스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어필하지도 않아요. 잘 나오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궁녀를 관리하던 헤겔의 눈에 띄었대요. 우리 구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노력하지 않았는데 상대방이 엄청 좋게 봅니다. 상대방이 발견해버렸어요. 에스더가 아리따운 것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녀가 눈에 띈 것은요, 단순히 외모 때문만은 아닌 것 같아요. 도성 수산의 바사 제국에서 고르고 고른 미스 바사들이 수두룩하지 않습니까? 사백여 명이라 했죠. 아무리 외모가 뛰어나다고 해도 그 가운데 책임자의 눈에 띈다고요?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작정하신 일을 한, 한 내시를 통해서 이루시길 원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간섭하심을 우리 보통 뭐라고 합니까? 은혜라고 하죠. 그 이상으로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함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라는 말씀을 읽어보셨을 겁니다. 요셉은 노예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요. 노예가 주인에게 은혜를 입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구 절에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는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인생의 비밀은요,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은혜를 경험하면 우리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와스디 폐위 후에 수년이 흘렀습니다. 역사를 보면요, 왕후가 폐위된 이후에 삼 년 동안, 삼 년의 기간 동안 바사 제국이 그리스와 전쟁을 치르거든요.
후에 시간을 짜내어서 새로운 왕후가 될 사람을 선발하고 준비를 치릅니다. 왕후 없이 몇 년, 삼 년의 기간 동안을 그냥 흘러보낸 거예요. 어쩌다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연히 일어난 일입니까? 전쟁을 치렀다 하더라도요. 한 사람을 왕후로 세우기 위해 준비된 시간이에요. 내 마음대로 살려고 주위를 둘러보면요, 시간이 더디 가는 것 같아요. 반대로 아무것도 하는 일 없이 속절없이 흐르는 시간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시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너무 야속합니다. 내가 필요할 땐 더디 안 가게 하시고 더디 가고. 그러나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늦지도 빠르지도 않게 역사하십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되기까지 수많은 일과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 시간들은 한 가지를 향해 나아가고 있어요. 우연처럼 보였던 일이 겹치고 겹치고 겹칩니다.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왕후를 뽑는 과정이 그래요. 도성 수산에 모인 처녀들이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가기 전 십이 개월의 준비 기간을 거치는데요. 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제국의 왕후를 뽑는 일이에요. 무슨 선발 과정이 문방구 앞에서 뽑기 뽑듯이 하는 게 아닙니다. 먼저 왕후 선발 전 후보자들은 왕과 하룻밤을 지내야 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보시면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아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왕의 면전을 보았다고 기뻐하기에 아직 이르다는 거예요. 왕이 찾지 않으면요, 다시는 그의 앞으로 가지 못합니다. 궁녀를 관리하는 내시의 얼굴만 봐요. 후보자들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선택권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왕에게 있습니다. 여인들이 왕에게 간택을 받으려고 얼마나 노력할까요? 어머, 왕이시여. 에스더는 달랐어요. 여전히 돋보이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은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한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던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에스더는 왕실의 규정을 따라 정한 것 외에는 구하지 않았습니다. 허세도 없어요. 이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진짜 왕후 될 생각이 있는 사람인가? 이 에스더는?
그럼에도 에스더는요, 그녀를 본 모든 이들에게 사랑을 받는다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요, 뭡니까? 왕의 눈에 띄어야 되는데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쓴 메시지라는 성경 버전이 있거든요. 그 성경 버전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장 십칠 절을 이렇게 표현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왕, <coughs> 왕은 에스더를 보고 한눈에 반했다. 어떤 궁녀, 어떤 처녀보다도 그녀가 마음에 들었다. 그녀에게 완전히 매료되었다. 그는 에스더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해서 왕비로 삼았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에스더는 바사 제국의 왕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녀를 왕후로 세웁니다. 다시 확인해 봅니다. 관리의 눈에 띄는 거 그럴 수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좋게 보이는 거, 라이벌들인 여인들 사이에도 인기 있었던 거 그럴 수 있어요. 그보다 놀라운 일이 연속으로 일어납니다. 왕에게 은총을 받아요. 모든 여자보다 사랑받아요. 우연입니까? 에스더는 경쟁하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에 조금 반응한 정도 이끌려가는 것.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거예요. 그 전에 중요한 거 하나 건져보자면요, 하나님이 먼저 에스더를 주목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선택하셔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에 들었다는 겁니다. 포로로 왕궁에 이끌려온 에스더는요, 제국의 왕을 사로잡았어요. 자기가 이끌려왔는데 제국의 왕을 사로잡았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성경에는요, 하나님이 주목하여 부른 사람들이 제법 됩니다. 수많은 우상을 섬기던 백성들 중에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복의 근원으로 세웁니다. 수많은 죄인들 가운데 노아를 불렀습니다. 구원하셨어요. 모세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 중에 두려움 많은 여호수아가 리더가 됐습니다. 잘생기고 훤칠한 형들 가운데 보잘것없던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모두 하나님이 먼저 택하신 분들이에요. 이런 일이 어찌 일어납니까? 이스라엘부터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고 은총을 베푼 백성이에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이처럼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이 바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은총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삶에 하나님의 은총이 임해야 합니다. 세상의 것처럼 끼워 맞춰 쓰는 것이 아니에요. 억지로 움직인다고 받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자연스럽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은혜 받기 위해 아둥바둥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한, 불가능한 것이 있다는 말이에요.
은혜가 임하면요, 하나님께서 가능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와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삶, 내 힘으로 마음대로 살려고 애쓰는 삶은요, 그 둘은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세상은요 힘의 논리로 돌아가요. 권력의 힘, 물질의 힘, 또 뭐 있습니까? 명예의 힘. 자신의 힘으로 획득하고 쟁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삽니까? 인상을 쓰면서 삽니다. 쟁취하려고. 뺏으려고 하면 인상 쓰지, 쓰잖아요. 악을 쓰고 살아요. 성도는요, 힘을 빼야 됩니다. 자기 힘을 빼야 돼요. 그래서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노력만으로 얻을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은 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되게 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삶에 나타나는 그런 삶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후가 되기 전에도요, 되고 난 후에도 에스더는 여전히 젊은 여성입니다. 어린 여성이에요. 밑바닥에서부터 권력의 상층부에 갑자기 올랐습니다. 광대한 영토의 제국이고 바벨론을 무너뜨렸던 바사의 왕후입니다. 자칫하면요, 권력의 중심부에서 이리저리 휘둘린 위치예요. 제국의 왕도 자신의 뜻대로 못하는 것을 우리가 봤잖아요. 왕후는 어떻겠어요? 모르드개는 이때부터 날마다 후궁 뜰 앞을 왔다 갔다 합니다. 이 딸 같은 에스더가 걱정이 돼서 지켜봐요. 그리고 던진 조언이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시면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무래도 위험한 위치인데 바사 사람이 아닌 사람이 왕후다. 안 봐도 뻔하죠. 자신을 드러내야 하는, 어, 사는 이 세상 관점에서는 의아합니다. 아니, 그 권력 놔두고 뭐 할 건데? 물어봅니다. 보잘것없는 여성이 성공해서 아무것도 못하네 하고 비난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세상은요, 이런 얘기 되게 좋아합니다. 흙수저였는데 금수저랑 결혼한 이야기 좋아합니다. 자신을 드높이고 대리만족을 느끼는 허영심이 가득한 세상이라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에스더의 이야기는 초점을 그쪽에 맞추지 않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성공담에 집중하지 않아요. 에스더가 왕후가 되려 한 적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셨고 여기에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아마도 이 나라 사람들은 왕의 그 삐한 그 성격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와스디가 물러간 이유만 봐도 압니다. 다음 타자로 세워졌어도요, 솔직히 어찌 될지 몰라요. 에스더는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에스더는 또한 유다 사람입니다. 이방 땅에 포로로 있는 공동체가 연결되어 있어요. 이 공동체와 함께 위기를 넘어서야 합니다. 왕후라는 자리가요, 특권이나 성공이 아니라 사명이에요. 이런 관점에서 우리는 봐야 됩니다. 흙수저이고 스펙도 없는 내가 갑자기 뜬금없이 어딘가로 옮겨집니다. 생각지도 못한 자리예요. 어쩌다가 불려다가 면접을 봤는데 그 회사의 최고 경영자가 던지는 질문이 마침 내가 질, 준비한 질문입니다. 들뜬 마음으로 그 자리에 섰더니 성공이 아니었어요. 그곳에 쓰레기를 정리해야 하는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전주일에 건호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위치는 누가 세웠다고요? 우리가 지금 있는 위치는 누가 세웠다고요? 하나님이 세웠다. 분명한 하나님의 개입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사명자입니다. 이런 마음 있잖아요. 적당하게 살고 여유 있게 살고 큰 죄 없으면 적당하게 회개해서 천국 가는 괜찮은 삶을 살고 싶다. 아, 그런 분 여기 없습니까? 저만 그래 생각했습니까? 역시 구미사랑의교회 성도님이십니다. 우리를 각자의 자리에 있게 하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치를 옮기실 때요, 누구를 위해 쓰이는지 다 생각이 있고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은사들이 주를 위해 쓰일 때입니다. 성공의 자리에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유혹 얼마나 많습니까? 계단만요, 그냥 계단이면 일반 계단만 한 칸 올라가도 보이는 게 달라요. 그 보이는 것들에게 우리가 잡아먹힐 수 있다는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 포로였습니다. 바벨론의 고위직이 되었어요. 느헤미야 유대인인데 바사 제국 왕의 측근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에스더 하루아침에 제국의 왕, 황후가 됐어요. 손에 쥐어지는 특권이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등산을 좋아합니다. 올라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높은 곳에 오르고 싶어합니다. 아직 오르지 못한 자신을 한탄합니다. 아이고, 저 사람들 저까지 올라갔네. 이전 자신의 삶을 그리워합니다. 내가 저 높이에 저 올랐었는데. 본질이 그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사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사랑하는 구미사랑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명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있다는 거예요. 에스더만 봐도 그렇습니다.
세상이 크다 하는 것으로 와 크다 이것으로 흔들리지 마십시오. 여기 무엇보다 크고 흔들리지 않는 한 분이 계십니다. 십팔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또 잔치입니다. 우리 에스더서 읽어봐서 알잖아요. 잔치 벌리면 뭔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잖아요. 나중에 또 나와요, 잔치. 우리 잔치 가운데 뭔 일을 겪었는지 긴장해요. 그런데 이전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에스더를 세운 분을 우리가 믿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이 안 됩니다. 에스더서는 그런 내용이에요. 하나님은 낯선 문화에 툭 떨어진 핍박받고 살아가는 믿음의 공동체에 눈을 돌리셨습니다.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세운 한 사람을 통해 뜻을 이루시려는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금요 성령 집회 때 찬양을 인도할 때 찬양팀이요, 다 일하시는 분이요, 직장인입니다. 늦게 와요. 그래서 시간을 조율을 잘해야 됩니다. 처음 만남을 가질 때 목사님 저희 다 일하고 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셨던 것이 아직도 기억에 선선합니다. 제가 계속 기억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모두 숨가쁘게 살아가고 있다는 말이에요. 현장을 뛰고 있다는 말이에요. 내일 되면요, 또 숨가쁘게 뛰셔야 돼요. 사람 만나러 다녀야 됩니다. 주일에 한 청년이 일찍 집에 돌아갔습니다. 야, 무슨 일이 있는데? 그 친구가 집에 일찍 돌아갈 친구가 아닌데. 옆에 청년에게 물었더니 직장에서 토요일에 운동회를 했대요. 세상에, 아니 토요일에 무슨 운동회냐고 사람 피곤하게 했어요. 청년 한 명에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지금 통화돼요? 목사님 저 물건 팔고 있어요. 급하지 않으면 저녁에 통화해요. 카톡만 봐도요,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모릅니다. 이 가운데요, 일하는 가운데 속상할 일 얼마나 많겠습니까? 마음도 정말 많이 쓰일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낭망하지 마십시오. 바사 속에 아무도 생각 안 하는 그 한 공동체를 살리려고 한 사람을 세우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마찬가지로 자신의 아들을 세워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온 인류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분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의 이런 구원은요, 지금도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지도 못한 곳에 옮기십니다. 생각지도 못한 일을 우리 겪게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통해 순종하십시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보이고 수동적으로 하루하루 연명한다 해도 하나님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무슨 마음으로요? 왕이 에스더를 다른 여인들보다 더 사랑하시니라.
세상의 어떤 이들보다 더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오늘 에스더가 그러했듯 여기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한 획을 긋는 더 사랑받는 은혜가 날마다 있으시길 축복합니다.